히밥님 지금 혹시 몇 퍼센트 정도 배부르세요?
네?
몇, 히밥님 몇 퍼센트 정도 배부르세요?
지금 유지하고 계실 텐데 먹잖아요.
아,
무슨 개소리를 하고.
이제 일 좀 해야죠. 토치 좀 해주시고 고기도 구워주시고 된장찌개도 끓여주시고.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나의 본분을 살짝 잃었네. 음.
어, 행복해.
어, 잘라놓으면 드시네요? 음. 이게 약간 안 자른 건데?
이게 좋아요.
아, 그러니까. 나 좀 즐기면서 먹자.
음, 이 집 잘하네.
음. 아, 잘해.
음. 다 내 건가?
하하하.
지금 그러고 싶을 때가 아닌데.
왜요?
고기 구워야죠.
아. 아, 씨. 오... 아, 나중에 막 그래. 아니, 진짜 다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오!
고기가 없다.
네, 누나 죄송합니다. 어, 다 드셨어요?
그 불판에 고 빈 공간이 없게 해야 되거든요. 이거 익을 동안 좀 다른 거 먹으면 안 될까요?
뭐, 뭐요?
이국적인 음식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국적인 거.
멕시코 문화 콜.
그래, 타코 드실래요? 자, 그러면 타코 좀 시켜주세요, 타코.
저희 타코 시끌려서 또
어, 그래, 네가 돌려라. 어, 어. 자, 나지? 오케이. 자, 가져가. 다음에 누나, 뭐, 저 진짜 부르실 일 있으면 불러주세요.
아유.
기름이 이렇게 찬 거 처음 봐요. 매니저님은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지인이었어요.
아, 그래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잘 먹었어요?
처음부터 잘 먹긴 했어요.
혹시 헤어진 남자친구 아니에요?
어, 맞아요.
<laughs> 어, 맞아? 깜짝이야. 아니, 아니, 슬픈 눈으로 보길래. 지금 우리 감독님들이 다리가 저리신 것 같아요. 지금 입이 꼬기 시작하는데.
저 그 박미선 엄마랑 촬영할 때도 끝나고 먹었어요.
진짜? 어, 진짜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어, 냄새가 참.
오.
맛있겠다.
그래서 한입 먹어야지.
선배님 드림이 먼저.
아니, 아니, 아니야. 너네부터 먹어. 어. 드림한테 드림.
뭘 알?
야, 야, 저, 야, 너 이거, 이거 먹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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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먹어.
아, 아니, 진짜 아니야. 진, 진짜. 어.
나 아까 생라면 두 개 먹어가지고.
아, 진짜 잘 먹겠습니다.
제가 이거 건넨 거는 편집하지 마세요. 이게 자연스럽게 넘겼으니까 짤이 좀 나올 것 같아서.
어, 예, 진짜. 어.
이딴 멘트는 다 정리하시고, 예.
먹겠습니다.
이거 너 먹어. 아니, 아니, 너 먹어. 나 아까 생라면 먹었어. <laughs> 미쳤다.
그거 편집자 이것만 나오니. 맛있다.
제일 맛있어?
네.
야, 이거 미쳤네. 형이 요리 프로그램도 하나 하는데 거기 나와도 될 것 같아.
아, 예. 근데 문제는 제가 이렇게 똑같이 또 못 만들어요.
문제긴 하다. 어.
뜨거, 뜨겁겠다.
아니야, 아니야. 내 마음이 뜨겁지. 왜, 병 같아?
어머, 어머, 어머.
찍었어? 찍었어?
어, 찍었어.
뭐야? 왜 까만?
타, 탔어.
하, 너 고기 안 구워봤어?
야, 너 화장실 좀 갔다 와.
근데 회색이야, 고기가.
아니, 회색 빛깔이더라, 이게.
뭐야? 아니, 약간
왜 이러지? 재현아!
서포트 서포트야.
저 안에서 팬에서 구워. 얘들아, 일단 라면부터 먹자.
이거 라면이야?
이거는 그냥 정성이라고 불러줬으면 좋겠어.
아.
아니면 우리만의 우정?
<laughs>
야, 너 표정 안 좋다? 친구끼리니까 띠꺼운 거 있으면 얘기해.
그때 가서 얘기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훌륭하다. 어, 맛있는데?
국, 국물이 미쳤어, 국물이.
응.
이건 진짜.
내가 신이 난 것 같아.
새우, 새우 해줘.
새우? 그럼 새우 해물라면을 끓여 먹을까?
이제 라면은 됐어.
아.
어, 니네 다 꺼져.
안 나은 이 달걀을.
네네네. 아. 자, 이걸 먹으라고요, 지금?
네, 왜냐 식사 챙겨달라고 하셨으니까.
밥 시간이 없었는데. 아. 아, 밥이에요?
네.
야, 오늘 좀 푸짐하네.
이 정도면 많이 나왔다. 원래 메추리알 주는데.
이걸 지금 어떻게, 이거.
아, 그냥 깨서 그냥 그대로 생으로 먹어. 생으로. 네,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난 구워 먹고 싶은데.
아. 와, 저걸 먹네. 자, 다음 메뉴로 가시죠.
가시죠. 아, 생게로 먹어보세요.
살모넬라균 조심해야 돼.
아, 새끼들.
그 안에서 한 세 시간 뻐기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
아, 여기는. 어우, 아유, 안녕하세요. 어, 되게 고급스럽다.
매일, 매일 먹던 걸로 주시면.
아, 캡슐이 있어요. 환상적이네. 저 한 모금만 더 마시겠습니다.
원래 소주는 한 번에 삼키는데, 예,
그만, 그만 드세요. 네. 아니.
저를 믿으세요.
참 이게 나는 술 먹기 싫은데 술을 누가 따먹어가지고 이건 안 마셨습니다.
근데 진짜로 맹세하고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미리 준비해놨어요. 이게 딱이네.
와, 이거는 뭔가요?
출시돼.
아, 아직 출시 안 됐고.
네, 한번 평가.
어, 시음해, 그러면. 자, 우정! 너! 요구르트 아니야?
계란, 계란,
아유,
음식으로 걸으면 안 돼요.
진짜 편식이 엄청 심해요. 김치를 안 보여.
삼 년 동안 유튜브 하면서 이런 적이 처음이에요.
전혀 바삭하지가 않죠.
음.
음.
와.
Double kill.
최악인데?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맛있게 나올 거예요.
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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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걸 만들려고 이제.
<laughs> 어, 소리 좋아. Sound good.
이제 아 이제
탕수육이 막 그렇게 어려운 요리는 아닌데. 다시 처음부터 칠까요?
그 그런 거를 배웠어요. 손님을 모시고 레시피 테스트하면 안 된다.
Triple kill.
와봐, 먹어봐. 눅눅의 끝을 보여줄게. 간은 너무 맛있어, 간은.
감자 전분 없어요?
<laughs> 왜 싸워, 왜 싸워? 아, 분위기 왜 이래? 아.
굉장히
다시 처음부터 칠까요? 아, 너무 웃겨. <laughs> 너무 웃겨, 너무. 피디님 요리 너무 잘하신다. 이거 살려냈어? 하얀 거탑이야, 하얀 거탑.
셰프의 기준은 그거예요.
네네.
죽은 요리를 살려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 셰프.
어, 그쵸, 그쵸. 네.
못 살려내면 유튜브 편집자예요.
네.
파기름 좀 넣으면 되나요?
어, 왔어, 왔어, 왔어. 색깔이 딱 그냥 예쁘네.
Quadra kill.
끝났다. 이거 뭐야? 뭐 하실 얘기가 있나요?
아니, 아니, 여러분들이 이미 제가 할 얘기를 다 하시고 계세요.
아, 뭐라고 하고 계시죠?
정신 차리라고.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laughs>
음, 음, 맛있어.
Pentakill.
마무리만 이렇게 하면 있어 보여요. 좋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직 안 드셔보셨잖아요.
근데 먹었다 치면 안 돼요?
아, 아,
저 솔직하게 할게요. 근데 진짜 좋아해요, 짜장면. 음. 어우. 어우, 재료가 좋으니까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그래요?
정말 맛있어.
좀 단데 나는.
Hexakill.
트윅스 먹는 줄 알았어요. 탕수육입니다, 이제. 오, 음. 피디님도 요리가 별론데? <laughs> 어, 물이 제일 맛있어.
대결 한번 해보시면 어떠세요?
아, 근데 짜장면 불은 거 안 돼. 바로 온 거 바로 먹어야 돼요.
오, 맞네.
왔네!
아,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완전 새거.
잠깐만, 형, 잠깐만. 짜장면 빨리 먹기 기록.
그런 게 있어?
이거는 깨야지. 팔 초, 칠 초네. 타임.
전성기 때 그렇게 먹었는데, 아, 팔 초는 되겠지? 양도 왜 이렇게 많어? 곱빼기 시켰어?
왜 이렇게 찡찡대요?
가! 불기 전에.
오케이, 갑니다. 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자, 자.
형, 잘해야 된다, 이거.
어, 뭐가 이렇게 떨려?
준비되셨죠?
예. 자, 갑니다. 시.
오! 우와!
아. 신육정 공유.
형은 먹방계를 은퇴하셔야 돼요. 먹방 레전드로서 명예롭게 은퇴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요즘 단어로 그런 말 있죠. 괴물.
이야, 이거 형 옛날에 구 초 안에 먹었는데.
십육 초도 대단한 거예요.
어.
형이 실패했기 때문에 지금 김 빠졌으니까 형 미안한데 십만 원을 줘야 될 것 같아. <laughs>
먹기 전에 설명해 줄게. 이게 향이 저걸로 넣었다. 치즈를 체다 치즈를 엄청 뿌렸다.
오.
오.
체다 치즈 향이 엄청나.
음.
음.
아, 이 형 설명도 줄었네.
그리고
형 십삼 년을 했는데 그 설명 다 어디 간 거야?
그것도 안 하는.
체다치가 지금 몇 번 했어? 그냥 육만 달에 머무를 거야?
어.
다시 해.
음. 자, 얘들아, 들어와 봐봐. 이게 지금 이제 내가 너희들 먹기 전에 좀 설명 좀 해줄게. 이게 보니까 밀가루 떡이다, 야. 우동 면발보다는 조금 굵기는 한데.
어, 어, 응?
야, 근데 체다 치즈향이 진짜 강하다. 요 어묵은 말이야. 이거 그치, 너, 그지, 야.
그냥 먹어라, 먹어, 이제!
설명 기면 심한 짜증나지 않냐? 이쯤에서 먹을까 보다.
아, 그걸 바로 먹으면 어떡해요?
야, 미안해. 내가 먼저 하나 먹어본 거야.
아!
음.
됐다! 됐다! 근데 이 먹었으면 이 평점을 해줘야 돼.
어. 아, 평점.
아.
로제 떡볶이 말이야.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하거든.
나 되게 좋아하는데?
나도. 남성들은 안 좋아하겠냐? 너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누가 되게 하는 거야?
저 보는 애가 지금 나랑 단둘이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 엄마도 보고 있는데?
어머니, 아니야, 어머니. 아, 그치, 엄마. 아, 또 그럴 수도 있구나. 미안해. 음.
이게 상황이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아무튼 나는 개인적으로 이건 딱 한 삼 점 주겠다. 오 점이면.
와, 오 점에.
어, 난 삼 점.
어, 나는 오 점.
음.
너무 맛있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전 삼 점. 정말 만점이 삼 점이라고 하면 정말 저는 삼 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거 하자.
다음 걸 어떻게 가니? 떡볶이가 맛있어 죽겠는데.
어? 그럼 여긴 광고 필요 없다?
하지만 식어도 맛있는 게 햄버거 아니야?
그렇지!
햄버거는 원래 차게해서 먹지 않아?
식어도 맛있는 펠레오 피쉬!
피시!